나랑 구독해줄래?
이거는 돼지고기 약고추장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고추장 있고 고춧가루, 설탕, 소금, 그리고 마늘 많이 넣고 약간의 간장 넣으시고, 그리고 콜라를 조금 넣을 겁니다. 콜라를 넣는 이유는 돼지고기, 지금 돼지고기인데 돼지고기의 어떤 육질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뭐 약간 물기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조리고 나면 그렇게 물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만들어서 뭐 어떻게 먹냐 하면 밥 위에, 그러니까 비빔밥 위에 이렇게 고추장 같이 한 숟가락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원래 이와 유사한 거는 장똑똑이라고 있습니다. 장똑똑이는 소고기를 간장에 이렇게 절여서 장조림처럼 만드는 그 장똑똑이라는 그런 요리가 있습니다. 한국 전통 요리에. 거기에 이제 간장 대신 고추장을 넣는 거죠. 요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게 돼지고기 전지. 원래 이런 돼지고기를 갈 때는 다리살을 많이 씁니다. 근데 전지는 약간 저렴하기 때문에 요게 5,000원치 정도 됩니다. 저희 동네 정육점에서 샀는데 요게 한 5,000원치 정도 됩니다. 여기에 파라든지 견과류는 제가 예전에 한번 넣어보긴 했는데 별로 그렇게 썩 맛이 좀 깔끔하지가 않더군요. 기호에 따라서 뭐 이렇게 넣으시는 건 상관없는데 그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아까 물기가 많았지만 이렇게 약간 햄버거 스테이크처럼 반죽을 하니까 이렇게 고추장 불고기처럼 벌겋게 이렇게 되죠. 이걸 그냥 석쇠에 구우면 햄버거, 그러니까 약간 햄버거 스타일의 어떤 그런 게 되죠. 요거 그대로 그냥 석쇠에 구워도 맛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할 거는 약간 반찬처럼 저장을 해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요리이기 때문에 오늘 석쇠에다 굽지는 않을 겁니다. 그냥 요 후라이팬, 지금 요 후라이팬에 반죽을 하고 있는데, 요 후라이팬 요대로 불에 올려놓고 약간 시간이 좀 지난 후에 고기에 양념이 좀 배이면 이대로 그냥 볶을 예정입니다. 물기를 날려서 지글지글 볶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고추장처럼 그렇게 되죠. 여러분들이 장류를 쓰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된장이나 고추장 같은 걸로 모든 간을 다 하려고 하면 이렇게 좀 퍽퍽해집니다, 맛이. 그걸 어떻게 그걸 방지해야 하냐면 고춧가루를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여태까지 고추장을 100%를 써서 요리를 했다, 된장이나 고추장을 그랬을 경우 고추장을 50 정도만 쓰고 나머지는 고춧가루로 하는 거죠. 그리고 약간 매운맛을 더하려면 청양고춧가루, 그죠? 청양하고 매운 거하고 안 매운 거하고 이렇게 섞으면 조금 더 좋고, 아니면 그냥 고춧가루 하나, 일반적인 보통 노멀한 거 하나만 쓰시면 좀 덜 퍽퍽합니다. 그러니까 맛이 약간 탁하죠. 장을 너무 많이 쓰면 맛이 탁합니다. 장은 얼마 전에 국 간을 맞출 때 간장은 색깔만 내라고 이야기하셨듯이, 된장도 된장찌개를 끓일 때 그 건더기를 먹고 싶으면 아싸리 청국장을 하나 사서 청국장을 한 반 정도만 넣고 그리고 된장을 넣으면 굉장히 건더기가 많은 된장찌개가 됩니다. 굳이 그걸 먹고 싶으시면 요즘 슈퍼에 파는 된장들은 대부분 약간 미소 된장, 일본 된장 같은 건더기가 없는 된장들이죠. 그런 된장들을 먹을 때 이 된장을 끓이면 좀 멀겋지 않습니까? 그럴 때 청국장을 하나 사서 다 여면 향이 좀 세고, 한 청국장 보통 한 주먹 정도만한 그 덩어리로 보통 그렇게 파니까 청국장 하나를 넣고, 청국장 이제 반 개를 넣고 된장을 풀어서 된장찌개를 끓이면 그 콩의 건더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 하나의 팁을 이야기를 해드린다면, 그러면 향도 약간 반감되고 된장은 또 된장대로 건더기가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좀 약간 햄버거 스테이크처럼 반죽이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걸 탁 떼서 햄버거로 구워도 맛있겠네요. 햄버거 패티를 만들어도 조금 더 만약에 이렇게 믹서기 반죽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뭐랄까 치댄다 그러나? 하여튼 반죽을 조금 하면 그냥 이 상태로 햄버거 모양으로 구우면 햄버거 패티가 되는 겁니다. 그죠? 원래 햄버거라는 게 갈은 고기를 섞어 가지고 만드는 게, 그 고기를 갈아서 혹은 다져서 만든 게 햄버거니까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 숟가락 떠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대로 이렇게 모양 잡아서 구우면 그냥 햄버거 패티가 되는 거죠. 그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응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마늘만 넣었는데 다른 걸 넣으셔도 여러분들은 이 안에다 뭘 넣고 싶으신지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 상태로 약간 양념이 배이게끔 숙성을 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고기가 이게 다리살이기 때문에 조금 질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갈았더라도 약간 질기기 때문에 이 상태로 약간 제과제빵에서 중간 휴지를 시키는 것처럼 이렇게 양념이 배이게끔 살짝 조금 놔둘 예정입니다. 한두 시간 후에 양념이 좀 배이면 완성된 약고추장, 돼지고기 약고추장을 세팅, 따뜻한 밥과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고추장, 콩나물 비빔밥과 더불어 옆에 콩나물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콩나물국이 이렇게 맹물처럼 맑게 나오려면 아무것도 넣지 않고 콩나물만 삶으면 됩니다. 그리고 다 삶으면 그때 다 삶고 나서 어느 정도 식었을 때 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콩나물은 소금과 참기름만으로 고춧가루 넣지 않고 버무려서 양념을 한 다음에 이렇게 비벼 먹으면 냉장고에 살짝 넣어놨다가 한숨 열이 조금 빠진 뒤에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생활 속에 작은 팁. 그리고 여기 지금 깨를 뿌려서 약간 깨가 둥둥 떠 있는데, 깨를 뿌리지 않으면 그 횟집에 가면 이렇게 나오는 맑은 콩나물처럼 그렇게 됩니다. 아까 요령은 아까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아무것도 넣지 않고 콩나물만 넣고 삶고 다 끓으면 완전히 이제 약간 식은 후에 그 소금 간을 하면, 소금과 다른 걸 첨가하면 국물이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제 한번 비벼 볼까요? 밥도 방금 밥을 해서 김 나가는 거 보이십니까? 맛있겠죠? 약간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상추를 썰을까 아니면 다른 야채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콩나물이 제일 괜찮더군요. 그리고 콩나물 가격이 제일 쌌습니다. 요즘 채소값이 장난 아니게 비싸기 때문에 이걸 먹는 것까지 해야 되는데, 그래야 먹방인데 저는 그냥 비비는 거에서 끝나네요. 맛있어 보입니까? 고추장이나 참기름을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맛있겠죠. 아니면 고기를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맛있을려나? 원래 조금 물엿 같은 걸 넣으면 조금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그렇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그 물엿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건강에도 너무 단 걸 먹으면 설탕을 약간 넣기 때문에 너무 단 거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물엿이 좀 찐득찐득한 그런 물엿의 어떤 특징, 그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맛있겠죠. 이게 만약에 그 찬밥이나 햇반 같은 거다. 햇반에 이제 집에 밥을 없어서 이제 햇반에 이걸 넣고 먹어야 된다. 그러면 그 햇반 같은 데다가 한 숟가락 올려놓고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데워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육즙이나 이런 게 밥에 이렇게 싹 녹아 들어갑니다.
시간도 별로 그렇게 복잡하거나 총 제작비는 요거 만드는데 총 제작비는 한 10,000원? 콩나물이 한 600원 정도 했고, 돼지고기도 만약에 조금 산다면 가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산 건 일단 5,000원치인데 양이 좀 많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1,000원치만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콩나물도 한 그릇만 한다 그랬을 때 양이 작겠죠. 근데 콩나물 500원, 한 600원 정도 한 봉지에 그렇게 팔기 때문에 가격을 어떻게 깎을 수가 없죠. 그럼 콩나물 한 600원 정도, 그리고 돼지고기 갈았는 거 전지 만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그럼 합해서 한 3,000원 정도, 그 마늘이 한 1,000원치 정도 한다고 갔을 때 한 3,000원 정도, 밥 빼고 요거 제작하는데 한 3,000원 정도. 그 기본 양념 설탕하고 요런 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가격을 일단 빼고, 기본 그 설탕, 소금, 후추 이런 거 빼고 한 3,000원 정도 재료비만 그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냥 한 끼 해먹는 정도는 충분하죠. 약고추장, 돼지불고기 스타일의 약고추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